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신시내티와 콜로라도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막판 추격이 실패로 끝난 신시내티 레즈는 헌터 그린이 시즌 6승에 도전합니다. 7일 디트로이트와 홈 경기에서 7이닝 3안타 무실점의 호투를 보여준 그린은 여전히 투구의 기복이 심한 모습이 이어지는 중입니다. 금년 낮 경기에 상당한 강점이 있는데 급작스런 올스타 출장으로 로테이션을 하루 더 당긴 게 가장 큰 변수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프리랜드에게 막혀있다가 콜로라도의 불펜을 공략하면서 홈런 2발 포함 5점을 올린 신시내티의 타선은 9회 말에 3점을 득점한 게 인상적이었습니다. 그러나 9회 말 2사 2루에서 엘리 델라 크루즈가 찬스를 살리지 못한 건 참으로 신시내티답다고 해야 할 듯합니다. 2이닝 동안 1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리그 평균 수준은 안 되는 것 같습니다. 하마터면 다 이긴 경기를 놓칠 뻔했던 콜로라도 로키스는 오스틴 감버가 시즌 3승 도전에 나섭니다. 7일 캔자스시티와 홈 경기에서 7이닝 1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감버는 홈에서 반등에 성공했다는 점이 다행스럽습니다. 최근 원정 투구가 이닝과 실점이 비슷할 정도로 상당히 좋지 않은데 낮 경기에서 1승 3패 4.89로 투구 내용이 더 좋지 않다는 점도 상당한 불안 요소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몬타스를 공략하면서 홈런 2발 포함 6점을 올린 콜로라도의 타선은 부진에서 드디어 벗어났다는 점이 다행스럽습니다. 복귀와 동시에 2홈런 3타점을 터뜨린 샘 힐라드는 주어진 찬스를 잘 잡아야 할 듯합니다. 그러나 2.1이닝 동안 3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언제나의 콜로라도 불펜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신시내티가 프리랜드 상대로 고전하긴 했지만 감버는 프리랜드와 스타일이 다르고 이는 신시내티의 반격을 주도하는 포인트가 될 수 있습니다. 반면 콜로라도는 전날 경기에서 강속구보다는 주로 변화구를 공략해서 성공했지만 그린은 몬타스와 다르게 힘으로 찍어 누르는 타입이고 낮 경기에 강점도 있습니다. 신시내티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다음은 디트로이트와 클리블랜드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선의 집중력을 앞세워 신승을 거둔 디트로이트 타이거즈는 잭 플레허티가 시즌 6승 도전에 나섭니다. 6월 28일 에인절스 원정에서 5.2이닝 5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플레허티는 무려 3발의 홈런을 허용하면서 힘이 떨어진 모습을 보여준 바 있습니다. 5월 7일 클리블랜드 원정에서 6이닝 2실점 패배를 당했는데 일단 휴식을 취한 플레허티라면 홈에서 호투를 기대할 여지는 상당히 많아 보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바이비와 핸지스를 공략하면서 홈런 2발 포함 5점을 올린 디트로이트의 타선은 최근 홈 경기 화력이 확실히 좋아진 모습입니다. 특히 필요할 때 홈런포가 터져준다는 게 포인트죠. 3이닝을 1실점으로 버틴 불펜은 알렉스 파에도를 너무 굴려먹는 것 같습니다. 선발의 난조가 석패로 이어진 클리블랜드 가디언즈는 스펜서 하워드가 이적 후 첫 선발 마운드에 오릅니다.
6월 30일 다저스와 홈 경기에서 2.2이닝 6실점 부진 이후 클리블랜드로 트레이드된 하워드는 트레이드와 동시에 메이저리그로 올라온 게 놀라울 정도입니다. 일단 상대가 상대이니만큼 5이닝은 버티는 모습이 나와줘야 합니다. 전날 경기에서 올슨과 파에도 상대로 다니엘 슈니먼의 솔로 홈런 포함 4점을 올린 클리블랜드의 타선은 원정 타격감이 좋다고 하기엔 무리가 있습니다. 그나마 장타로 버티곤 있지만 전날과 같은 병살타 2개가 나오면 안 될 듯합니다. 바이비의 7이닝 투구 덕분에 핸지스 한 명으로 불펜 소모를 줄인 건 불행 중 다행일 것입니다. 최근 플레어티의 투구는 이전에 비해 안정감이 많이 떨어져 있는 편입니다. 그러나 휴식을 취하고 오면 좋아지는 타입이라는 점은 이번 경기에서 기대를 갖게 하는 부분일 듯합니다. 하워드의 투구는 아무래도 메이저리그 레벨과는 조금 거리가 있고 바이비 뒤에 하워드가 올라오는 것도 그다지 좋은 선택은 아닌 듯합니다. 그러나 전날 불펜 운용을 본다면 이번 경기는 디트로이트의 불펜이 무너질 가능성이 높고 이 점이 승부를 가를 것입니다. 클리블랜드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다음은 뉴욕 메츠와 워싱턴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투타의 조화로 연승에 성공한 뉴욕 메츠는 데이빗 피터슨이 시즌 4승 도전에 나섭니다. 7일 피츠버그 원정에서 4.1이닝 2실점에 부진한 투구를 보여준 피터슨은 원정 호조가 끊겨버린 게 아쉬운 부분입니다. 2일 워싱턴 원정에서 6.1이닝 2실점 호투를 해냈는데 이번 시즌 홈 경기 투구가 흔들리고 있고 낮 경기에 약하다는 점이 최대의 변수가 될 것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워싱턴의 투수진을 공략하면서 브랜든 니모의 솔로 홈런 포함 6점을 올린 메츠의 타선은 최근 홈 경기 타격이 상당히 좋아진 모습이 역력합니다. 8타수 1타의 득점권 성적은 달라진 메츠를 보여주는 상징적 포인트죠. 2.2이닝을 1안타 무실점으로 막아낸 불펜은 호세 부토의 1.1이닝 퍼펙트 세이브가 매우 고마울 것입니다. 선발의 난조가 4연패로 이어진 워싱턴 내셔널스는 맥켄지 고어가 시즌 7승에 도전합니다. 7일 세인트루이스와 홈 경기에서 3.1이닝 5실점에 부진한 투구를 보여준 고어는 홈 경기의 기복이 매우 심한 편입니다. 2일 메츠와 홈 경기에서 5.2이닝 1실점에 호투를 해냈는데 원정에서 강하지만 낮 경기 피안타율이 3할을 넘는다는 게 문제가 되기에 충분해 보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세베리노 상대로 2점을 올리는데 그친 워싱턴의 타선은 1차전과 다르게 후반에 득점을 하지 못한 게 그대로 완패로 이어지고 말았습니다. 흐름이 끊겼다는 건 절대로 좋은 신호가 되지 못할 듯합니다. 3이닝 동안 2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전반기 막판 최대의 고민거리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메츠와 워싱턴 모두 좌완 상대 타격은 좋다고는 하기 어렵습니다. 그러나 이번 시리즈에서 메츠는 어빈과 코빈을 모두 공략해냈고 이는 고어 상대로도 나름 승부가 된다는 이야기일 것입니다. 물론 피터슨이 홈낮 경기에 약점이 있다고는 하지만 고어는 낮 경기는 정말로 피하고 싶은 타입이고 불펜의 안정감은 메츠가 더 낫다는 걸 부인할 수 없습니다. 뉴욕 메츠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다음은 밀워키와 피츠버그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선 폭발로 반격에 성공한 밀워키 브루어스는 에런 시바레가 시즌 3승 도전에 나섭니다. 이적 후 첫 등판이었던 6일 다저스 원정에서 5이닝 4실점의 부진한 투구를 보여준 시바레는 3개의 홈런 허용이 결정적이었습니다. 일단 홈이라는 변수가 있긴 한데 낮 경기에서 4패 4.26으로 낮 경기에서 승리가 없다는 건 좋지 않은 징크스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피츠버그의 투수진을 완파하면서 홈런 2발 포함 9점을 올린 밀워키의 타선은 홈 경기에서 단숨에 반등에 성공해냈다는 점이 고무적입니다. 그러나 우완과 좌완 공략도 차이가 있다는 게 변수가 될 수 있을 듯합니다. 토비아스 마이어스의 8이닝 투구 덕분에 불펜 소모를 자스트린이 한 명으로 줄인 것도 작은 소득일 듯합니다. 투수진 붕괴로 대패를 당한 피츠버그 파이어리츠는 폴 스킨스가 시즌 6승에 도전합니다. 6일 메츠와 홈 경기에서 7이닝 4안타 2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스킨스는 최근 5경기 연속 6이닝 이상 2실점 이하의 쾌투가 이어지는 중입니다. 특히 홈보다 원정 투구가 더 좋다는 점은 이번 경기의 기대치를 높여주는 부분일지도 모릅니다. 전날 경기에서 토비아스 마이어스의 투구에 막히면서 4안타 완봉패를 당한 피츠버그의 타선은 우타자들이 완벽하게 틀어막혀버린 게 그대로 패배로 연결되고 말았습니다. 이번 시리즈에서 극과 극의 타격이 나온다는 게 강점이자 약점이 될 수 있는 부분입니다. 3.1이닝 동안 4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전반기 막판에 꽤 흔들리는 듯합니다. 서로 한 번씩 거하게 주고받았습니다. 그리고 양팀의 타선 스타일 차이가 확연히 드러났다는 게 이번 경기의 성패를 가를 수 있는 부분입니다. 프리스터에게 막힌 밀워키 타선 특성상 강속구 투수인 스킨스 공략은 매우 힘들 확률이 높습니다. 물론 전날 피츠버그 타선이 토비아스 마이어스에게 막히긴 했지만 시바레의 피칭 디자인은 콜린 레이의 그것과 훨씬 가깝고 이미 피츠버그는 레이를 완파해본 경험이 있습니다. 피츠버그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다음은 샌프란시스코와 토론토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발이 무너지면서 완패를 당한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는 조던 힉스가 시즌 5승 도전에 나섭니다. 4일 애틀랜타 원정에서 5이닝 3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힉스는 최근 3경기 연속 5이닝 이하 3실점 이상의 부진이 이어지는 중입니다. 홈 경기이긴 하지만 최근 힘이 떨어진 모습이 역력한데 낮 경기에 워낙 강한 터라 그를 일부러 낮 경기로 로테이션을 바꿨다고도 할 수 있습니다. 전날 경기에서 토론토의 투수진 상대로 홈런 2발 포함 6점을 올린 샌프란시스코의 타선은 홈 경기 타격 자체는 나쁘지 않은 편입니다.
그러나 주자가 루상에 많을 때 결정적 한 방이 나오지 않은 게 컸습니다. 4이닝 동안 3실점을 허용한 버틸만한 경기를 폭파시켜버린 샘 하일의 출격 순번을 불펜 투수 중 가장 뒤로 미뤄야 할 것 같습니다. 타선 폭발로 반격에 성공한 토론토 블루제이스는 케빈 가즈먼이 시즌 7승에 도전합니다. 6일 시애틀 원정에서 6이닝 2실점의 투구로 아쉬운 패배를 당한 가즈먼은 최근 홈에서 부진하고 원정에서 강한 투구가 계속 이어지는 중입니다. 이번 시즌 원정에서 5승 3패 2.31로 투구 내용이 매우 좋은데 원래 낮 경기에 강한 투수라는 점 역시 기대를 걸게 하는 요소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샌프란시스코의 투수진을 완파하면서 어니 클레멘트의 3점 홈런 포함 10점을 올린 토론토의 타선은 1차전의 부진을 극복했다는 점이 고무적입니다. 두 경기 연속 3점 홈런을 때려낸 어니 클레멘트는 이번 시리즈에서 확실하게 타격감을 끌어올리는 중입니다. 그러나 4이닝 동안 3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이 팀 최대의 약점임을 부인할 수 없을 것입니다. 홈에서 절대 극강이었던 로건 웹이 무너졌습니다. 즉, 이번 경기에서 힉스가 부진할 가능성은 상당히 높다는 이야기일 듯합니다. 물론 전날 샌프란시스코의 타선이 살아나긴 했지만 타선 특징상 스플리터 투수인 가즈먼 공략은 상당히 어렵고 토론토의 타선은 불타오르고 있습니다. 토론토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마지막으로 필라델피아와 LA 다저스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투수진의 버티기 성공으로 연승에 성공한 필라델피아 필리스는 에런 놀라가 시즌 11승 도전에 나섭니다. 6일 애틀랜타 원정에서 6이닝 3실점의 투구로 승리를 거둔 놀라는 직전 경기 승리로 통산 100승 달성에 성공했습니다. 최근 4경기 연속 QS 행진을 이어가고 있는데 작년 다저스 상대로 6.1이닝 6실점 패배를 당하는 등 다저스에게 약한 징크스를 극복할 수 있느냐가 관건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개빈 스톤을 공략하면서 카일 슈와버의 리드오프 홈런 포함 4점을 올린 필라델피아의 타선은 다저스의 불펜 공략 실패가 아쉬움을 남기는 부분입니다. 그래도 두 경기 연속 선발 투수들을 제대로 공략해냈다는 건 시사하는 바가 큰 편이죠. 3이닝 동안 4안타 1실점으로 버틴 불펜은 런던 시리즈 이후 평범한 투수가 되어버린 호세 알바라도를 어떻게 써야 할지 고민스러울 것입니다. 선발의 난조가 3연패로 이어진 LA 다저스는 랜돈 넥이 시즌 2승에 도전합니다. 5일 애리조나와 홈 경기에서 4.1이닝 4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넥은 3개의 피홈런이 결정적인 악영향을 미쳤습니다. 이번 시즌 원정 투구가 홈에 비해 조금 더 좋은 편인데 역시나 피홈런이 가장 중요한 변수가 될 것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산체스와 알바라도 두 좌완 상대로 3점을 올리는데 그친 다저스의 타선은 원정 경기의 부진이 상당히 뼈아프게 느껴지는 부분입니다.
특히 장타가 전혀 터지지 않고 있다는 게 문제인 부분입니다. 4.1이닝을 1안타 무실점으로 막아낸 불펜은 이런 경기에 승리조를 투입해야 하나 싶긴 합니다. 이번 시리즈에서 다저스의 우완 선발 투수들은 철저하게 필라델피아 타자들에게 해부당하고 있습니다. 넥 역시 이번 경기에서 고전 가능성이 높은 편입니다. 결국 다저스가 놀라를 최대한 공략해줘야 하는 상황인데 최근에 다저스는 횡변화구 공략은 잘 되지만 종변화구 공략은 잘 안되고 있고 이 점이 결국 승부를 가를 것입니다. 필라델피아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내용들은 모두 1차 분석 내용들이며 2차 분석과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